신학옹 몽우리에서부터 현재까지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 4월 8일 신학옹을 보고 있는데요. 이 꽃은 소륜입니다. 작은 꽃이고, 분홍, 연분홍입니다. 겹이면서 꽃이 작죠. 석부작에 올려져 있는 작품인데, 이것도 봄 일찍이 피는 꽃이라서 몽오리 잡혔을 때 찍어두고 있습니다. 이 꽃은 겹이 아니면서 나오는 이 꽃과 크기가 같은 품종이 있어요. 그것은 일반적으로 그냥 학옹이라 그러고, 이것은 혹꽃입니다. 학옹은 혹꽃. 이 겹꽃은 신학옹이라 그래서 새로 품종 개량이 돼 가지고 나온 꽃이죠. 현재는 여기 한 송이만 지금 살포시 벌어지고 있네요. 완전히 개화되었을 때 어떤 모습이 될까 한번 기대하면서 기다려 볼게요. 현재는 뒷모습이고요. 꽃이 한 반 정도 피었을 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3일 지났는데 꽃들이 좀 많이 폈네요. 와, 완전히 만개가 되려면 앞으로 또 한 3, 4일은 지나야 되겠네요.
예, 완전히 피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올게요. 소품 신학옹들은 지금 몽우리가 벌어지기 직전이네요. 나무 높이가 15cm 안팎이고요. 예, 요것도 소품 신학옹. 뒤편에 거는 꽃이 좀 벌어졌고요. 옆에 것도 그냥 몽오리만 잡혀 있네요. 예, 요것들도 얼마 후면은 활짝 피겠죠. 이제 완전히 피어가네요. 예, 몽오리 몇 송이만 남겨놓고 거의 다 피었네요. 그러면 소품 신학옹도 활짝 핀 게 있어서 한번 볼게요. 높이가 한 15cm 남짓하네요. 네, 이상으로서 신학옹에 대한 몽우리에서부터 활짝 핀 개화까지, 예, 한번 보셨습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